자, 이번엔 십사 월드 두 번째 스테이지 데몬샤이어 수용소 시작합니다. 시작 지점에서 오른쪽 이동해서 돌을 부숴서 스타 피스를 먹어주시고요. 일 번 통로로 들어가 줍시다. 왼쪽에선 간단한 퍼즐 구간이 있는데 이쪽 구간은 사실상 십사 월드까지 왔는데 이걸 못한다는 건 에바세바의 표본이라 넘기겠습니다. 쭉 안쪽으로 들어가 이 번 통로로 이동해서 우측에서 대항제 주화를 일단 얻어줍시다. 아직 주화가 다 모인 게 아니니 첫 번째 스테이지는 아직 안 가도 되고요. 아래쪽으로 이동하면 되는데 시야 피하기 구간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가는 길에 과학자 소희를 만날 수 있고요. 아래로 쭉 내려가서 폭탄으로 레버 쪽 길을 열고 레버를 당기면 적들이 눈앞에 있어도 못 보는 적정선 이상의 무능함을 보여줍니다. 이제 우측으로 들어가서 쥐폭탄을 이용해 안쪽 구슬 색깔을 바꿔주시고요. 이후 위쪽으로 가는 길 우측 쪽으로 빠져서 감옥 열쇠를 얻어줍시다. 그리고 잊지 말고 우측 계단을 타고 코인과 퍼플 코인을 먹고 소희에게 돌아갑시다. 이제 소희를 풀어준 다음에 위쪽 스타 피스 지역으로 이동해서 메이릴과 나릴을 얻어주시고 나서 위쪽 구슬 색깔을 바꿔서 길을 막아준 후에 감옥에 갇힌 양반과 오타쿠 한마당을 찍어주면 됩니다. 이후 마기톤 버스터 위치 입구 쪽에 있는 감옥을 열면 지키고 있던 경비를 치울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대놓고 있는 스타 피스 먹어주시고 안쪽에서 마기톤 버스터를 얻어줍시다. 이제 돌을 뚫으면서 위로 올라가주면 되고요. 이 번 통로로 들어가서 위쪽 돌을 부숴줍시다. 안쪽에 있는 열쇠로 중앙 쪽 문을 열면 되고 삼 번 통로로 이동하겠습니다. 위로 쭉 이동하면 비밀번호가 필요한 기계가 있는데 그냥 부숴주면 되는 기적의 기믹입니다. 다음으로 디티 구간을 끝내주시고 사 번 통로로 바깥으로 나오셨다면 이제 오 번으로 들어가서 출구로 나가주면 십사 다시 이가 끝납니다.